안녕하세요.
갑진년 주인공 이제 용띠분들의 상반기 1월에서 4월달 또 월별 운세를 선생님과 또 알아볼 텐데, 또 특별히 오늘 또 뭐로 보실 거죠?
백미요. 백미.
네.
우리 집의 트레이드 마크 백미.
네, 좋습니다.
네, 백미로 보겠습니다.
네.
2024년 갑진년 용띠분들의 월별 운세를 보겠습니다.
네.
네. 갑진년 용띠분들 1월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이분들 1월에는요. 용띠분들 지금 갑진년 들어와서 이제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쵸?
나가는 삼재라고 해도 지금 초반 갑진년 시작하는 초반에 1월 달부터는요. 뭔지 모르게 지금 본인들이 계신 곳에서의 어떤 이동, 그 다음에 어떤 문서, 그러니까 이동 문서, 사람들이 이제 문서라고 생각을 하면은 재물 문서 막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문서 하면은 내가 뭐 땅을 산다거나 건물을 산다거나 뭐 집, 뭐 이렇게 가깝게는 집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문서라고 딱 너무 크게 그렇게 잡을 거는 아니고, 이제 이거 뭐 나이가 많으시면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문서는 굉장히 광범위해요.
그쵸? 그쵸? 음, 네.
그 문서라는 게 우리가 정말 재물이 될 것 같은 문서라면 재물 문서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음,
그리고 이게 돈이 되는 문서라면 건물을 사도 이 문서를 잡아서 이 사람한테 이 건물이 돈이 될 것 같으면 재물 문서라고 붙여서 본인한테 문서가 들어오는데 이건 재물 문서로 들어오는 문서야.
음,
그래서 이 건물을 사면 향후에 5년, 10년이 됐을 때, 7년이 됐을 때 본인한테 이게 10배의 금액이 되고 몇 배의 금액이 되기 때문에 이 문서는 잡아야 되는 문서야 라고 말을 해주지만, 이건 잡으나 마나 하는 문서야.
네.
그럼 그냥 문서야.
음, 네.
가지고 있어 봐야 도찐이 개찌고 팔 때 골치만 아파. 이게 또 문서야? 문서야.
음,
이혼도 문서야? 문서야. 차 문서야? 중고차 사고 팔아도 문서야.
음.
1년 계약, 2년 계약 새로 쓰는 것도 문서야. 그래서 문서라는 말은 굉장히 광범위하다.
하지만 이게 이제 핵심적인 거는 이 앞에 타이틀이 무조건 붙는다는 거네요.
그렇죠. 문서라는 말은 타이틀이 붙기 때문에 문서도 문서 나름인데 이게 나이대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다르다라고 봐야 되는데, 용띠분들이 문서가 든다.
네. 네. 어,
초에
네.
이분들도 제가 통틀어서 말할게. 1월부터 4월까지가 아니라 이분들은 아까 토끼띠 분들은 1월부터 4월까지 넉 달을 제가 통틀어 말을 했는데 이분들은 1월부터 3월까지만 통틀을게요.
그쵸, 그쵸.
1월부터 3월까지 통틀어서 문서가 있어요. 이게 나이대별도 다 들어오기 때문에 통틀어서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개개인이 다 달라서. 그래서 이분들은 한 석 달 사이에 문서, 이동도 있거든요.
아, 네네.
이분들은 개개인의 분명히 나이 뭐 10대, 20대, 30대, 40대에 따라 이동이 있어요.
그쵸.
이동이 있어서 직장 내의 이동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문서도 있고요. 그래서 이동 문서. 그 중에는 어떤 분들은 그냥 주고받는 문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냥 뻔한 문서, 주고받는 문서도 있을 수 있고, 돈이 되는, 아주 큰 돈은 아니지만 돈이 되는, 그래도 좀 짭짜리무리한, 짭짜리무리, 소금 같은, 간이 되는, 그래도 괜찮네.
네네네네. 네. 네. 약간 간이 돼 있는. 음. 아, 네.
미소 살짝 도는, <laughs> 입꼬리 살짝 올라가는, 약간 입꼬리 좀 올라가는, 감출 수 없는 기쁨.
네. 네. 아, 네. 네. 아, 네.
<laughs> 막 너무 좋아서 팔짝 뛰는 게 아니라 감출 수 없는, 좋긴 좋은데 감출 수 없지.
네네네. 약간 티나는 정도. 네. 아, 네네.
찌르면 너무 좋아하는 <laughs> 그 감출 수 없는 그런 정도의 기쁨?
네. 네.
뭐 그 정도도 너무 기쁜 거죠, 사실.
아, 그쵸.
그런 기쁨 문서도 들어가 있는 분들도 있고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문서는 있습니다. 그래서 1월부터 3월달 사이에는 그런 문서도 있다. 근데 이분들이요, 이분들도 <laughs> 아니야.
선생님 지금 뭔가 좋으신 것 같은데, 기분이. 감출 수 없는 뭐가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지?
어.
<laughs> 나는 용띠도 아닌데 왜? 웃겨? <laughs> 웃겨? 근데 이분들도 지금 보니까 <laughs> 헝클어진 머릿결이네요, 진짜. 이분들도 지금 쌀점이요.
네.
이분들도 정리정돈이 딱 돼 있어요. 이게 지금 연인이요, 정리가 돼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도 지금 이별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음. 아, 있을 거다.
그러니까 네, 이제 연초에, 그러니까 연초라기보다는 이제 요 사이에 봄 돼가지고 봄바람이 부나.
음.
<laughs> 봄바람 탓이나?
아, 뭐, 그럴 수 있.
<laughs> 여튼간에 연인들의 이별수가 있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고비수를 넘기면 또 뭐 다시 뭐 잘 만날 수 있다라고 저는 장담은 못 하겠어요.
네.
왜냐면 이 고비스 넘겨도 또 언젠가 <laughs> 헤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못 갈 것 같아요.
결코 올해는 못 갈 것이다.
그래서 요 이별이 너무나 마음들이 다 노하세요, 지금. 쌀점사에는 제가 볼 때는 마음들이 다 노하게들 나오세요. 일괄적이에요. 아주 그냥 성격들이 일괄적이라서 이분들이 그냥 딱 끊어지는 성격들이신 것 같거든요.
네.
불 같은 성격들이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약간 그러신 것 같아요.
한번 끝나면 뒤돌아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좀 뭐 참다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좀 그러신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아서 헤어짐도 있으시고, 사업하시는 거 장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십니다.
그렇죠. 괜찮다.
괜찮은 것 같아요. 금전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이게 이제 1월부터 3월까지를 봐드린 건데, 4월 달을 제가 왜 남겨놨냐면요.
네.
4월 달에 이분들은 좀 지금까지 봐왔던 띠들과 다르게 4월에 이분들은 또 물론 개개인 다르겠지만 4월에 병원을 왔다 갔다 하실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4월에 이분들이 반대로 봄 끝에 이분들이 이제 병원을 조금 병원 신세를 이제 호흡기나 기관지 뭐 요런 쪽으로 폐가 조금 안 좋다든지 이런 쪽으로.
네.
그래서 올해 뭐 건강검진이 들어와 있는 분들은 빨리빨리 건강검진을 미리미리 좀 받으시는 게 좋고요.
네.
병명이나 이렇게 붙는 병이 분명히 들어올 거거든요. 병명이 있어요. 병명이 있는 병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건강 쪽으로 들어오니까 건강검진 미리미리 좀 받아두시고 병원 갈 일이 좀 있다. 아픈 수가 있다. 4월에는 그러니까 그런 체크 조금 잘 하시고요. 지금까지 백미암에서 용띠분들의 갑진년 월별 1월부터 4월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